쫄쫄쫄 붙어 있어야 된다.
그래, 그래야지 손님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되는 놈은 되고 안 되는 놈은 안 되고.
아니, 저리 늘어나면 겁을.
저 봐라, 저래 겁 준다. 저래 겁을 주이.
와, 니 매바가 못 먹는다.
좀 기다려라. 빼같이 못 와줄게.
어? 그래야 되는 놈은 되고.
아, 이거. 요렇게야, 그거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
와, 오늘따라 맵다.
얼마나
응.
아.
너 씨, 입 묶어 버린다, 이 새끼야.
<laughs> 아유, 요것도 시켜야 되네. 요거 맛있대.
뭔데?
자, 굴비스 큰 거보다 요게 좀 해라니 편하대.
아.
맛도 좋고. 요거 봐라.
아하.
자,
저거 빨리 말줘라. <laughs> 저거 빨리 말줘라.
응?
맵단다. <laughs> 불나게 맵단다.
이거 하고 모아가 기부하려고.
뭐예요? 아.
휠체어 만드는데. 오빠 이거 먹어보세요. 이거는 저 큰 거보다 훨씬 맛있다. 먹어봐라.
먹어봐야지.
웬일이고 매운데도 가만히 있네.
아, 맛있네.
그래, 요거 좀 큰 거보다 이게 맛나다. 한번 볼까.
뭐 보는겨?
생수.
생수 뭘?
아니, 가격 비교.
저거 갖다 쓰면 되는데.
어?
저 과기 때문에 빠랬다, 이때. 어? <laughs> 한 바트 더 놔놓을까? 오늘.
놔둘 데가 없다. 창고만 있으면 그러겠구만.
아니라 생수 저 이래 도를 필요 없다. 생수 저기 지금 저기 식자재마트 가면 저거
식자재보다 이거 싸다니까.
아 웃기는 소리 하네.
아, 이거 비싸네.
아니,
비싸지. 지금 여기 농심 식사
이게 20개가 20개 200개네. 아, 이거 싸네.
뭐가?
아니, 20개 10개 200개잖아.
응.
이건 대리점이야.
어? 200개 32,000원인데 이거 80개에 16,600원이다.
어디?
쿠팡이 뭘로 구하노? 여기 지금 식자재 가면 지금 2,500원 안 할 건데 여기 그 안강 식자재 있잖아.
식자재.
2리터짜리 6개짜리 있잖아.
아, 그 큰 거 못 써.
아니 그것도 2,500원 안 한데 그 작은 거는 그 지금 30.
작은 게 비싸더라니까. 우리 다 비교해보고 삽니다. 작은 게 비싸.
그렇지 뭐.
근데 이 집이 제일 싸네. 한 개 100 몇십 원밖에 안 치.
그러니까.
응, 이거 싸네.
근데.
이게 80개에 16,600원이거든.
응, 마당에 빨리 재놓고 뭐 집도 가깝고 하니까 갖다 주기 좋잖아.
160개 16,000원. 32,000원. 36,000원.